자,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읽어보았는데 어, 바로 이제 아브라함이 어, 살았던 고향, 이제 아브라함이 자랐던 곳, 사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어디서 낳았느냐라는 그런 물음에 대해서 정확한 답은 없지만 아마 브엘세바가 아닐까 많은 분들이 추측을 하는데요. 자, 오늘 그 이삭이 낳았다고 추측이 되는 그곳, 예, 우리 브엘세바를 한번 우리가 한번 그 브엘세바를 향해 여행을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바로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어, 아비멜렉을 우리가 어디서 봤던 왕이죠. 어디서 봤습니까? 네? 네, 이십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 나와 있지요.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면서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다. 예, 우리 어제 그저께 말씀을 나눠보았죠. 지금 사라는 이미 구, 어, 팔십구 세가 되었고 여전히 그 미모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예, 그래서 지금 또 뭐 다른 뭐 가뭄 때문인지 흉년 때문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그랄이라는 곳으로 들어갔는데요. 아비멜렉은 어떠한 사람이냐면 바로 그 그랄이라는 곳, 즉 어, 요즘 말 그, 그날 그, 그 당시에 블레셋이라는 곳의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블레셋 유명한 곳이죠? 예, 왜 유명하죠? 예? 예, 골리앗이 지금 블레셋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블레셋은 끊임없이 이스라엘과 나중에 이스라엘과 끊임없이 전쟁을 계속 일으켰고, 그리고 블레셋은 이 옛날 때부터 굉장히 큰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어, 가나안 땅, 애굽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중간에 딱 자리하고 있던 그 블레셋, 예, 그곳에 왕이 아비멜렉이었는데요. 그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 어, 비골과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였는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뭐냐면 아브라함의 우물을, 당시는 굉장히 이제 물이 귀했잖아요. 그리고 그 동, 그 동네는 물이 많이 있지도 않고 우물을 팠는데 이 아비멜렉의 어, 장군들이, 아비멜렉의 이제 부하들이 그 우물을 빼앗은 거예요. 예, 빼앗아서 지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사과를 하는 그러한 모습인 거예요. 아, 그리고 아브라함은 야 그럼 일로 와, 야 너 나랑 약속하자 라고 해서 그 이제 짐승 일곱 마리씩 이렇게 가, 가지고 와서 암양 새끼 일곱, 일곱을 받아가지고 야 이 우물을 내가 이 우물을 판 증거다 라고 해서 그 아비멜렉과 같이 언약을 세우는 곳, 그곳 이름하여 브엘세바라는 곳에서 이제 언약을 세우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저는 본문을 묵상하는데 이러한 질문이 떠올랐어요. 아니 어떻게 한 나라, 그 한 나라도 굉장히 컸던 강대국이었잖아요. 그 블레셋이라는 그 하나, 한 나라의 왕이, 아브라함은 누굽니까? 아브라함이 뭐 왕입니까? 뭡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한, 한 부족의 족장 정도? 예, 돈이 좀 많고 재산이 많아서 예, 또 하나의 이렇게 어, 한 무리를 이렇게 이끄는 그냥 한 족장 정도? 예, 어떻게 한 나라의 왕이 족장 한 명에게 이렇게 굽히면서 들어갈 수 있었을까? 라는 질문이 생각나더라고요. 지금 아비멜렉은 예, 한 나라의 왕이었고 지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지, 내가 뭐 이루고 누리고 얻은, 내가 밟는 모든 땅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 같이 그렇게 많은 어, 후손을 나에게 주실 거라는 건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약속이지, 어, 앞으로 뭐 이스라엘이 강한 나라가 되고 뭐 백성이 되고 뭐 그런 거는 뭐 그 나중에 나중에 일이고, 어떻게 아비멜렉이라는 그 한 나라의 큰 왕이 그 사람 밑에 이렇게 굽히면서 들어가서 어, 그, 그들에게 그렇게 좀 잘 보이려고 그렇게 했을까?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십이 절 말씀 보면요, 우리는 그 답을 할 수 있어요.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아비멜렉 그 장관 비골이 함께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요, 언제나 하나님께서 강하게 사용하십니다. 세상 속에 어떠한 두려움도 없고 어떠한 불안함도 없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삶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 하나님의 강한 팔로 우리를 어, 이끌어 주시는 그런 이끄심을 받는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실 아브라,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어떻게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줄 알았습니까? 예, 그 그랄 땅 사건이 있잖아요. 예, 무엇입니까? 지금 그 사래하고 그 땅에 딱 들어갔는데 그 사라를, 사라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데리고 와요. 아, 이게 소문이 금방 퍼지잖아요. 성읍에는 쫙. 아우, 너무너무 이쁜 사람이 왔다. 그래서 어, 물어봐요. 어, 너는 누구니? 어, 너의 출신은 누구니? 혹시 결혼했니? 아니요, 오빠입니다. 아, 예. 아, 아니요, 예, 동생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래가지고 부인을 데려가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꿈속에서 아비멜렉에게 나, 나타나서 엄청 혼내요.
꿈속에서도 내가 약속한 나의 언약을 성취하고 이루어갈 그 아브라함을 누가 건드려? 이 사람 내 사람이야. 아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구해서 하나님이 지켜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약속하고 예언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항상 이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길 위에 우리가 서면요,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앞서가시고 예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우리를 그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본문 말씀처럼 아비멜렉, 그 한 나라의 왕이 인정하는 거예요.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심을 내가 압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해야 하는 인생은 아무리 작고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한 것 같아도 그를 누구도 마음대로 쉽게 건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우리가 보여줘야 할, 우리가 남겨야 할 그러한 영적 카리스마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증명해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높은 곳에 있든지 낮은 곳에 있든지, 내가 정말 모래알같이 많은 자손을 거닐 때이든지 아니면 단 한 명의 아들을 낳기도 전이든지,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증명하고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성령님의 권능으로 이끄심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여러분, 어떠한 것도 우리가 두려워할 일이 없습니다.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더욱더 두려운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추락해 버렸던 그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이 다시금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들로 말미암아, 야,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너 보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게 보여진다. 어떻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렇게 떨지 않고 담대할 수가 있어? 아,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게 보여진다. 여러분, 그런 성령의 카리스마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성령의 카리스마를 가지고 살아갑시다. 예, 우리 유튜브로 예배드리는 많은 분들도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성령의 카리스마를 가지며 살아갑시다.
네, 그래서 그 카리스마를 가지고 그냥 쉽게 대할 수 없었던 아브라함에게 아비멜레크 왕이 찾아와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사과를 해요. 이십삼 절 보면 어, 너는 이제 하나님이 함께 계신 줄 압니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나에게 맹세하는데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어, 내가 머무는 이 땅을 어, 이 땅에 그렇게 어, 착하게 또 어, 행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럼 내가 그걸 맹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그 약속을 받고 내가 어떠한 해코지나 예, 그가 판, 여러분 사실 우물을 파서 물을 뽑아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예, 그런데 유독 유독 파는 그곳마다 물이 뽕뽕뽕 솟아났던 사람이 있어요. 누군지 아십니까? 예, 이삭이요, 이삭. 예, 우리가 좀 더 뒤에 나오겠지만 여러분 이삭은 사실 아브라함에 대해서 우리가 나눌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야곱과 에서에 관하여도 할 이야기가 많아요. 근데 이삭은 뭐 아버지가 이삭 열, 한 뭐 십 대 때 잡아 죽이려고 했는데 순순히 잡혀졌다는 거? 그거 빼고는 뭐 별로 할 말이 없어요. 이삭에 대한 기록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물을 잘 파요. 예, 이거 있잖아요. 이게 수맥. 옛날에 옛날에 이게 수맥 잡고 다니시는 분들 이렇게 종종 볼 수 있었는데 저희 초등학교 학교 운동장에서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그 어, 안테나 같은 거 두 개 가지고 예, 이렇게 계속 수맥 잡고 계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아, 물을 막 파는 데마다 족족 이렇게 물이 나와요. 아버지 닮아서 그랬나 봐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종들이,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요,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여러분 지금도 지금도 이 브엘세바라는 곳에 가면 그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에 그게 뭐 흔적인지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는데 그 모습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요. 예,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저 밑에 이십삼 절에 나오는 에셀 나무 있죠? 예, 그 브엘세바에 가면 그 에셀 나무도 거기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어, 사진을 통해서 봤어요. 우리가 언젠간, 예, 우리가 언젠간 그 브엘세바에 가서 또 언약을 맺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소망합니다. 자, 아무튼 그곳에 가서 야, 우리 종이 너희에게 이렇게 했는데 어, 나 몰랐잖아. 어, 내가 이제 들었어. 정말 미안해. 라고 이렇게 딱 사과를 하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어, 그, 어, 아비멜렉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구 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이 어찌미냐. 그러니까 어, 이십칠 절부터 볼까요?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웁니다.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딱 놨어요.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어, 아브라함 아비멜렉 하니까 좀 헷갈리네요. 아무튼 우리 어, 아 형님 우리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딱 놓으니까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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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따로 놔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는 말 삼십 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이 암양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너와 내가 맺은 그 언약의 땅이다. 예, 그러면서 어, 이곳의 이름을 삼십일 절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함으로 그곳을 브엘세바, 예, 브엘세바라고 이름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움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과 비골은 떠나 블레셋 땅으로 돌아갔다. 예, 그 계약서를 맺고 돌아갔다는 내용이에요. 자, 브엘세바, 브엘세바, 브엘은요 우물이라는 뜻이고요. 세바는 맹세 혹은 일곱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일곱 개의 우물 혹은 맹세, 맹세의 우물이에요. 브엘세바는 어느 곳에 있냐면요, 밑에 도움말에 보면 가나안 땅의 최남단 지역이에요. 가나안 땅의 최남단 지역이고, 예, 그 헤브론의 헤브론으로부터 남서쪽 사십 킬로미터 지정에 있는 그런 국경 도시예요. 브엘세바는 뭐가 있냐면요, 정말 아무것도 없대요. 그냥 사막이에요. 근데 그 지역은 사막인데 지금 브엘세바 아주 우, 물이 솟아나요. 그러니까 브엘세바는 어떠한 곳이냐면요, 사막 속에 사막 속에 샘솟는 샘물인 거예요. 사막 속의 오아시스라고요. 그 물이 없으면 그 길을 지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희망도 없고 꿈도 없고 절망 속에 우리가 목이 말라 애타고 고민하고 있었던 그 지역에 샘물과 같은 곳, 생명을 유지하는 곳이 됩니다. 근데 참 신기해요. 브엘세바에서 지금 그렇게 아무것도 없는 활량, 어, 황량한 그러한 사막과 같은 곳이 아브라함이 찍었잖아요. 이곳은 너와 내가 맺은 언약의 땅이다. 그 언약의 땅을 딱 찍으니까요, 그곳이 어, 칠 대 도시로 커진대요. 큰 도시를 정한 것이 아니라 내가 정한 그 도시가 커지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 브엘세바라는 곳을 보면서 이러한 말씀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아무것도 알지도 못하고 그냥 평범하게 지냈던 아브라함을 딱 택해서 약속을 하는 그 약속의 말, 그 약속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까? 너는 복이 될 거야.
너가 복이기 때문에 너를 축복하는 자들을 내가 축복할 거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할 거야. 왜냐? 너가 복이기 때문에. 그리고 봤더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모든 꿈들을 다 이루진 못했지만 여전히 아직 그 아들이 나오지 전이지만 그렇지만 내가 밟는 그 땅이 다 복을 받는 거예요. 설령 나의 실수가 내가 두 번이나 와이프를 여, 내가 살기 위해서 이 아내를 팔았어도 돌아올 때마다 더욱더 큰 부자가 되어서 돌아왔다는 거예요. 심지어 그냥 사막 가운데 한 곳을 정해서 물을 샘솟는, 물이 솟는 그곳을 정해서 언약을 맺으면 그 땅이 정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큰 도시로 성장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하여 맺은 언약이고 그 아브라함의 약속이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그대로 전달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복된 길을 쫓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서는 그곳이 복된 곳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산을 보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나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행하는 그 일이 복된 일, 복된 길이, 복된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왜 아브라함과 이삭은 파는 족족 물이 솟고 왜 그 블레셋과 그 주변 사람들은 파는 대로 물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을 끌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고요. 내가 너를, 너는 복이 되어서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겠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가족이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 나아간들 소돔과 고모라가 회복이 안 됐겠습니까? 여러분, 그 복을 쥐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을 바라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두려워할 일이 없습니다. 왜요? 아브라함의 약속을 우리는 기억하잖아요. 하나님께 말씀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렇게 광야길에 서 있는데 무엇을 붙잡고 어디로 나아갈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 그 약속 기억하시죠? 아브라함을 통하여 지금 나에게까지 허락한 그 약속, 내가 어디를 가든지 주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 기억하시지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브엘세바를 우리가 이루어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념, 기념하는 그 언약의 장소, 그 브엘세바, 정말 이름도 없고 뜻도 없고 그냥 평범했던 그 자리에 그 아비멜렉과 언약을 세웠던 그곳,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는 걸 내가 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그 브엘세바를 우리가 만들고 세워갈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원래 브엘세바는 이, 이 우물, 어, 정말 이곳에 정말 황량하고 아무 희망도 없었던 곳입니다. 하지만 그 브엘세바의 이 오아시스처럼 그곳에 물이 솟아남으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큰 은혜를, 큰 쉼을 우리가 얻고 누릴 뿐만 아니라, 브엘세바에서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무리 인간이 노력을 해도 우리가 얻을 수 없고 아무리 큰 나라의 왕일지라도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걸 우리는 배울 수 있고요. 브엘세바에서는 아무리 인간이 열심히 노력해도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를 주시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물을 쏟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는 곳이고, 또한 환경이 아무리 나쁘고 부족한 것들이 아무리 어, 많았던 브엘세바에 살면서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과 함께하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부어 넣어 주실 수 있는 그러한 귀한 곳이 되는 줄 믿습니다. 훗날 이 브엘세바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어, 에셀나무라는 그 밑에 에셀나무를 심고요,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모리아 산에서 이삭을 바치려 했던 그 사건 이후에 다시금 이 브엘세바에 거주하게 되죠. 이삭도 그 브엘세바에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우물을 또 팠고요. 그리고 이삭이 우물을 파는 대로 계속해서 물이 샘솟는 그러한 은혜를 겪게 되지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훗날 이제 이삭과 그 가족이 살고 있던 곳이 브엘세바가 돼요. 왜요? 물이 샘솟거든요. 그래서 야곱과 에서가 둘이 싸워서 야곱이 도망가잖아요. 그 뒤에 창세기 이십팔 장의 말씀을 보면요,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갈 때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 사막에서 브엘세바에서 물을 내주셔서 야곱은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는구나, 이곳에만 계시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브엘세바를 떠나 야곱으로 향하는데 그때 하나님이 야곱의 꿈에 딱 나타나셔서 내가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 내가 너의 아버지 이삭과 맺었던 언약, 나는 그 언약을 기억하고 너를 통하여 이룰 거야 라는 약속을 또 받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어, 은혜가 있었던 곳, 세월이 더 흘러 흘러 요셉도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 보잖아요.
요셉을 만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가기 전에 브엘세바에서 이르러 아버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곳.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한 점을 딱 찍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그곳이 바로 내 삶의 브엘세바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언약이 세워질 수 있는 여러분 인생의 황량한 사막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샘물이 샘솟는 브엘세바의 사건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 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모든 환경과 상황을 초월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는 나만 알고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모든 사람들이 나의 삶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과연 너와 함께 하시거늘 이라는 말씀의 그러한 고백의 주인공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하는 모든 인생은 우리가 걸어가고 우리가 발 내딛는 그런 모든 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하나님의 섭리가 임하는 곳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온전히 주님께 더욱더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내 인생의 모든 자리가, 내 인생의 모든 사건이 하나님과 귀한 언약을 맺는 브엘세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